잠깐만요. 고맙습니다.
싫어요! 싫어요! 형! 아, 큰일 났어.
뭐가?
형이 어제 극장에서 붙은 놈들 영등포 시장 불곰파래. 뭐? 지금 형 찾는다고 아주 난리가 났어. 아...
그 새끼들이 진짜 건달이면 쪽팔려서라도 별일 없을 거야. 네가 중삐리들한테 죽도록 얻어터지면 어디 가서 떠벌리고 다니겠어? 아저씨,
어, 너,
여긴 어쩐 일이세요?
너 혹시 김치수란 사람 아니야?
삼촌. 삼촌 찾아오셨어요?
들어갑시다. 아니 근데 무슨 일로?
선생님, 잘 좀, 잘 좀 도와주십시오.
왜, 왜 이러쇼?
사흘 안에 돈을 만들지 못하면 하우스 공지들한테 하나뿐인 우리 딸아이마저 무슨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자.
응? 나 자고 있잖아.
안 자네.
야, 잔다니까.
나 열 살 땐가? 안동인지 김천인지 거기 우시장에서 삼촌이 어떤 촌사람이 소판 돈을 다 따먹었어. 다음날 그 사람 우시장에 있는 버드나무에 목매서 죽었잖아. 기억나?
너 다 지난 얘기를 왜 꺼내고 그래? 잠이나 자.
삼촌 사람 살려본 적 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잠이나 자.
김이나.
왜?
뭐하고 놀아?
여자랑 자봤어? 왜? 놀고 싶다면서.
따라와.
어딜?
가보면 알아.
괜찮아. 사나놈이 술도 마실 줄 알아야지. 그래, 적당히 놀게 해.
예, 알겠습니다.
이 호텔도 니네 거냐?
그런가 봐.
극장에다 호텔. 부자네. 뭘 하면 이만큼 버냐?
남의 걸 잘 뺏으면 돼. 이나야!
왜 그래?
시몽이 잡혀갔다? 붉은파 새끼들 와서 끌고 갔대.
뭐야 이 새끼들아.
형!
이야, 소문대로 배짱 한번 좋구나. 어? 너만 남고 다른 놈들은 가도 좋다.
시봉이 데리고 가.
이나야.
빨리.
형! 아유, 빨리 와! 형!
내가 알아보니까 싸움보다 더 잘하는 게 있다 그러던데. 솜씨 좋다면서 어디 기술 한번 보여줘봐. 한번 보여줘봐.
보여주면 이번 일 끝내는 겁니까?
일단 보자.
아유, 야, 왜 안 오는 거야? 야, 그냥 쳐들어갈까? 아, 가지마. 나 죽는 줄 알았어. 아유, 병신아. 남자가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어떻게 된지 내가 한번 갔다 볼게. 아, 빨리 갔다 와봐.
그만해. 내 밑으로 와라.
싫습니다.
이 새끼가 죽고 싶나?
야, 야, 야! 너 나서지 말라 그랬지? 어? 이게 마지막이야. 내 밑으로 와.
싫습니다.
구사. 탔어요. 다시 합시다.
놀래게 해서 미안해.
왜 그렇게 싸움만 해요?
너 이름이 뭐니? 난 김이나야. 나이는 열여덟이고. 난 다 말했는데 이름 안 가르쳐 줄래?
민수연이에요.
옛날엔 죽도록 맞으면 아프다는 생각뿐이었는데 이번엔 네 생각만 나더라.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를 못하겠습니다.
또 한 번 노름판을 쳐다보시면은 나는 당신을 안 쳐다볼 거예요. 가봐요.
뭐야?
네가 실력으로 딴 게 아니잖아. 우리가 호구로 보여? 좋은 말 할 때 내놔.
어쩌?
말로 해서는 안 되겠다.
야, 뭐야? 이거 내가 먹는 거네. 아유, 야, 돌려. 일로 와, 일로 와. 너 뽀뽀.
저 새끼들 뭐야?
야! 잡아! 잡아!
미안해요. 나 때문에.
민 기사님 돌아가셨다.
그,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냐고!
평생 불구로 살아야 된대.
죽여버리겠어.
진정해.
이거 놔!
감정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정말 복수가 하고 싶으면 흥분하지 마.
지면 그냥 나를 버려달라고. 괜찮아요. 난 사랑을 하고 있잖아. 고마워요.
김이나 최정원이지?
검찰로 송치되기 전에 정원이는 빼낼 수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십시오.
김이나, 그놈이 의도적으로 죽인 걸로 밀어붙여.
최정원, 나와.
이나는요?
네가 신경 쓸 거 없어.
나만 갈 수 없어요. 놔요! 놔요! 이나야! 이나야!
김이나! 대치형 원수 내가 갚는다. 지옥 끝까지 따라갈 테니까 두고 봐. 너 이 새끼 두고 봐. 넌 내 손에 죽는다. 내 손에 죽어!
피고인 김이나 징역 칠 년에 처한다.
소년교도소에 수감된 지 한 달 만에 정원이 면회를 왔다. 면회 시간 내내 우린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내가 감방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순간 정원의 눈에 눈물이 보였다.
난 이를 악물고 눈물을 참았고 정원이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않았다. 수연과 정원을 보내면서 그렇게 내 십 대는 지나갔다.
안젤라? 정원이니?
예, 어머니. 제 정원이에요. 예. 잘 지내셨죠? 예, 그럴게요.
김민아, 이성!